안녕하십니까. 아프지마쇼의 닥터준스 김준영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남할배 차병입니다.
오늘은 아, 귀한 손님을 모시고 어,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강남 할배 유명하신 분들 아시는 분들은 좀 많이 아실 텐데 유명하시니까 한번 소개 좀 해주시죠.
저는 돌팔이입니다. 민간 치료사인데요. 저는 지금 현재는 이제 다른 거 금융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김준영 원장이 좀 특이한 원장이다 그래갖고 이제 알게 됐는데요. 외과 의사인데 그 수술을 권하지 않는 외과 의사라고 해서 제가 알게 됐어요. 그래서 참 독특하잖아요. 한의사들이나 할 얘기를 양의사가 하니까 좀 독특했어요. 그래서 어, 우리 김준영 원장한테 좀 궁금한 게 좀 많아서 왔습니다. 왜 수술을 권하지 않죠?
아, 제가 어, 수술을 처음에는 엄청 열심히 했죠. 이 수술을 하다 보니까 한계에 좀 부딪혔어요. 수술을 하고 나서도 계속 재발을 하고, 사실 수술뿐만 아니라 뭐 알려져 있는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이런 것들 다 했는데도 무언가 자꾸 재발을 하고 문제가 자꾸 생기더라는 거죠.
음, 음,
이 외과 의사는 한순간에 정상사람으로 만들어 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는 능력자인데 이게 자꾸 재발을 하니까 왜 생기는 거야 도대체.
음. 어,
그래서 이제 여러 가지 공부들을 다시 하게 됐죠. 어, 그걸 하다 보니까 수술이 지금은 조금 뒷전이 돼 있고, 어, 수술보다도 먼저 근간을 먼저 만들자, 근본을 좀 치료를 하자, 이렇게 모토로 이제 삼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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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근데 그게 이제 내한테 가장 스트레스예요.
네. 아, 스트레스요?
왜냐면, 예, 저희 집사람이 사실은 유방암으로 하늘로, 하늘로 갔어요. 그래서 유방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았는데, 이제 보통 의사들이 가면은 유방암 걸리는 건 스트레스라는 거야.
아, 스트레스.
그래갖고 남편이 스트레스 줘서 내가 스트레스 준다는 거야.
맞아. 네. 저도 네.
또 두 번째, 방금 말한 대로 이제 유방암을 이제 외과 의사들은 그냥 도려내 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들이 가슴이 그거 저기인데, 우리 마누라 가슴이 하나가 날아가 버리니까 좀 흉측하잖아요. 그래서 아, 좀 안 도려내고 좀 수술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는데, 유방암 오진율도 좀 있죠.
음. 이게 오진율은 뭐든지 다 모든 병에서 다 있는데요. 이 유방암은 특히나 작은 것 때문에 항상 오진이 생기고, 그 중에서도 굉장히 초기 때문에 이제 오진율이 조금 있는데요.
음, 음. 의사들이 양의사들이라는 게 이 와이프를 사랑 안 해줘서 유방암 걸린다. 그러니까 평상시에 좀 가슴을 많이 좀 만져주고 이렇게 해주면은 그 초기에 그 이 혹 같은 게 잡혀서 그 이제 암을 예방할 수 있는데, 근데 그게 맞는 얘기예요, 그게?
네. 네. 풍문처럼 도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유방은 너무 사용을 안 해서 문제가 생기고, 어, 이게 자궁은 너무 사용을 많이 해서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되죠.
음. 어, 어,
그 말이 좀 맞는 것 같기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평상시에 남편들이 좀 애정을 갖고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는 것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여성분들도 사실 의외로 가슴을 잘 안 만지시게 돼요.
음. 어, 예.
대부분은 잘 안 만져보고, 어, 사실 남편도 잘 안 만져보고 자기도 만져도 좀 생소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혹인지 아닌지 뭔가 좀 만져지는 것 같으면 덜컥 겁부터 나고, 아, 검사하면 큰일인데 검사를 안 하게 되고 키우게 되고 이렇게 이제 되는데, 남편들은 실제로 이렇게 자주 만진다 하더라도 어색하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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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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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이 있나 뭐 무슨 문제가 있나 이렇게 만지는 게 아니고, 성관계 전에 애무를 하면서 이렇게 만지다 보니까 주의 집중을 가슴에 하지는 않잖아요.
예. 그럼 그거는 모르지, 우리가. 예. 음. 음. 아, 그렇지, 맞아요.
그냥 에, 에, 지나가는 과정 중에 이제 만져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놓치지 않게 되나 이렇게 이제 생각이 듭니다.
예. 예, 그렇지. 예, 예. 음.
평상시에 뭐 혹이 만져지든 안 만져지든 이게 남자가 마사지를 좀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아, 그래요?
왜냐면 남자 손은 기본적으로 좀 따뜻하지 않습니까?
어.
차가우면 혈액순환이 안 된다. 이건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음. 음.
근데 따뜻한 손으로 만져주면 그 자체로 이미 이제 혈관이 이제 혈액순환이 되기 시작하거든요.
음. 음. 음.
근데 마사지를 한다. 그러면 혈액순환을 더 촉진을 하는 거죠.
음. 음. 음.
우리가 보통 이제 뭐 아로마 마사지 하러 가면 이렇게 부드럽게 림프 마사지라고 하죠.
음. 예.
그런 마사지의 효과가 실제로 나타나거든요.
음. 신문에 보니까, 뉴스에 보니까 그 오진을 해서 가슴이 절, 이, 절개되는 경우도 이- 많이 있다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그런 와중에 이제 우리 김준현 원장이 수술을 될 수 있으면 권하지 않는 의사라고 해서 진짜 그런 면에서 사실은 이 유방 전문 클리닉으로 많이 발전했으면 좋겠는데 아직 사람들이 모르는 것 같아.
네. 네. 어, 예, 많이 모르시기도 하시고, 실제로 또 저희 이제 유방 클리닉에 딱 와서 사람들이 좀 놀라 하시거든요.
음. 네.
왜냐면 이게 도대체 정형외과인지, 뭐, 유방외과인지, 이게 뭐지, 뭔지 모를 정도로 이게 이제 진료 구성 이제 세팅이 되어 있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당황스러워 하시기도 하시는데, 우리 몸 근본 자체가 생기는 게 영양, 이건 진료실 이제 구성이 될 필요가 없고요.
<laughs> 맞아. 네. 음. 예.
두 번째, 마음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이것도 이제 조용하게 이루어지는 건데, 이 구조를 이렇게 고치는 거는 이게 진료 구성이 되어 있어야지 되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엑스레이 사진도 찍어야 되고, 뭐 필요하면 도수 치료도 해야 되고, 뭐 주사 치료도 해야지 되고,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시설이 필요하다 보니까 딱 들어왔는데 유방 클리닉인 유방 클리닉인데 저기는 정형외과 같기도 하고 이런 게 막, 이게 유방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어, 다국적 기업에서 만드는 표준 항암 치료 주사약이 있거든요.
예, 맞아요. 음. 음, 예. 음. 예. 예. 음. 음. 아.
거기에다가 이게 점점 점점 좋아지니까 방사선 치료 효과도 부작용이 없고 좋아지고, 그리고 표적 치료, 요즘에 뭐 면역 항암 주사 뭐 이런 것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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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내가 꼭 혼자 힘쓰지 않아도 여러 그 효과를 높이는 것들이
근데 그 개인 병원에 가서 뭐 유방암을 고친다 그러면 시대 흐름에 좀 안 맞다고 생각도 들 텐데, 그러면 환자들은 이제 어떤 경우에 환자들이 찾아오나요?
제가 뭐 치료를 한다 그래가지고 유방암이 있는데 깨끗하게 싹 다 없애버린다, 수술을 또 안 하고 다 없애버린다 이런 건 아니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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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어, 수술을 하고 항암 치료하고 방사선 치료하는 그 과정 중에 어쩔 수 없이 부작용이라는 것이 생기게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그 부작용만 좀 없어도 내가 정해져 있는 스케줄대로 치료를 충분히 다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음.
사실 그것만 잘 끝내도 일 기 같은 경우에는 구십오 퍼센트 이상 생존율, 오 년 생존율이요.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 기 같은 경우에는 팔십칠 퍼센트 정도까지가 되고요.
음.
근데 삼 기가 되면 뚝 떨어져 버려요.
네.
벌써 뭐 오십 퍼센트 정도 이하로 떨어지고요.
음.
사 기가 됐다. 그러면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질 않거든요.
음. 그럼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집사람이 처음에 이 기로 시작이 돼서 오 년이 지나서 이제는 삼 기가 됐고, 또 이제 한 이 년이 지나고 나서 이제 사 기가 되면서 딱 발병하고 십 년 만에 이제 사망을 했어요.
네, 네, 네. 어,
이제 처음에 우리가 이제 제가 잘못 알고 있는 상식 중 하나가 이제 유방암 걸려서 이제 치료하고 나서 오 년만 재, 재발 안 하면 낫는다라는 그 잘못된 상식.
그렇죠. 끝이다.
저희 집사람도 그런 경우에 오 년 동안 이제 발병을 안 하니까 낫다 생각하고, 그때부터 좀 이렇게 식이요법 같은 걸 좀 나태하게 했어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걸려갖고 이제, 이제 아산병원을 갔더니 그 잘못된 상식이 재발되는 경우가 많다라는 거더라고요.
네, 네,
그런데 우리 원장님이 볼 때는 그러면 그 이 재발률을 낮게 하려면 어떤 거를 좀 주의해야 될까요?
네. 제일 첫 번째 조심해야 되는 건요, 과거의 나로 돌아가면 안 돼요. 왜냐하면 옛날에 내가 했던 것들 때문에 총체적으로 다 모여서 암이라는 게 이제 생겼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 오 년 동안은 굉장히 조심해요. 물론 치료도 했지만 조심을 하게 되는데, 그게 다시 옛날로 돌아가기 쉬-, 쉬워요.
네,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게 해오던 대로 해야 하는 게 제일 쉽지 않습니까?
음, 그리, 네, 맞아요.
그렇게 돌아가 버리면 다시 거기에서부터 또 시작이 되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한번 경험이 있었던 몸은 더 쉽게 문제가 생기게 돼요.
음, 음,
금방 다시 재발하게 되는 경우죠. 오 년 지나고 이제 식이요법 이런 걸 느슨하게 했을 경우에.
음, 음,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오 년 사이에 내가 과거의 나에서부터 완전히 바뀌어야지 되는 겁니다.
음. 그 정기 검진을 받았거든요. 근데 이제 오 년 차에도 멀쩡하다 이상 없다 했는데 육 년 차에 가서 생겼다. 그러니까 너무 황당한 거야.
맞아.
매년 검사를 받고 문제가 없다, 문제가 없다 하더니 갑자기 육 년 차에 들어서 문제가 생겼다 하니까 이런 경우에 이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왜 검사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러니까 이게 암세포 하나가 발견이 되려면 이론적으로는요, 어, 일 밀리미터 정도가 되면은 발견이 된다라고 이제 봅니다.
네. 음, 네.
근데 그게 벌써 한 오, 육 년 정도 지나는 거예요.
네.
그러면 거기에서부터, 어, 이제 크기가 커지는 게 일 센티미터가 된다. 그러면 한 이, 삼 년이면 되거든요.
음,
거기에서 또 이 센티미터가 된다. 그러면 일, 이 년이면 그만큼 이제 커져 버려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암이라고 하는 게 벌써 내가, 어, 발견을 하려는 게 보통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사이 제일 많이 발견되거든요.
음,
그러면 한 팔 년에서 구 년 정도 지났을 때쯤에 발견이 된다.
음, 음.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살아있는 생체에서는 그게 아니죠. 상황에 따라서 갑작스럽게 커져.
아, 그러면 잠깐요.
음.
그러면 일 차 수술할 때 완벽하게 제거를 못했다는 건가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제거를 다 하려고 항암 치료를 하지 않습니까?
네.
저 구석에 뭐 한 개라도 있을까?
네.
어, 없애버리고, 두 번째는 그 유방 주변에 뭔가 있을까 싶어서 아예 다 도려내버리거나 아니면 방사선 치료를 하거나 뭐 이렇게 이제 하는 거거든요.
네. 음.
그런데 그렇게 한다 그래가지고 그러면 암세포가 하나도 없냐? 아니에요. 지금 회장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지금도 오늘 수천 개의 암세포가 생겼고 내 면역세포가 그걸 다 없애고 있거든요.
음.
그러면 암 환자도 똑같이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물론 항암 치료할 때는 암세포가 거의 없어졌겠죠? 방사선 치료할 때는 유방 근처에 있는 암세포가 거의 다 없어졌겠지만 보통 그거 다 끝나면 육 개월이에요.
음. 음.
육 개월 이후부터는 검진만 하지 않습니까?
음.
이론적으로는 일 밀리미터에서부터 발견이 된다고 하지 거의 그렇지 않고요.
네.
오 밀리미터는 돼야지 겨우 발견이 됩니다.
어.
내가 이런 검사 저런 검사 다 했다 하지만 거기에서 발견이 되지 않을 정도로 작은 게 이제 조금씩 자라고 있다가 뭔가 사건이 뻥 터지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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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이제 확 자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방암 환자들 대부분을 보면 이게 이, 삼 년 전에 뭔가 큰 문제가 있을 경우가 많습니다.
음. 음. 집사람 진료를 받다 보면은 이제 가족 병력을 항상 물어보잖아요.
네. 네.
뭐 이제 그런 말을 하다 보니까 이제 제가 지금 딸이 있는데 이제 집사람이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우리 딸이 혹시 걸릴까 굉장히 그 마음이 그 가족 병력이 유전, 유전적인가 그게 어느 정도의 확률이 있는가요?
네. 맞아요. 옛날에는 그런 유전적인 경향을 굉장히 중요하게 봤어요.
음.
이제는, 어, 그런 유전적인 경향보다도 후성, 어, 유전학이라 그래서 유전자의 문제는 있긴 있지만 내가 후천적으로 관리를 잘하면 괜찮게 지낼 수 있다.
음, 음, 음.
주로 이제 먹는 거, 그 다음에 마음, 그 다음에 구조적인 문제.
음식? 음, 음,
그래서 제가 이제 유방 환자를 이제 이게 진료를 할 때는 항상 팔십 퍼센트가 호르몬하고 관련돼요.
음,
이십 퍼센트는 척추 측만과 관련이 돼요. 이거는 혈액순환과 관련이 되고, 어, 혈액순환의 문제는 일자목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골반이 틀어지는 게 더 악화를 많이 시켜요.
음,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팔십 퍼센트 호르몬하고 관련되는 거는 이건 장 문제랑 관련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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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어, 유방암에서부터 좀 벗어나 보겠다. 좀 이제 그걸 예방을 하거나 아니면 재발을 막거나 엄마가 그랬으니까 내가 좀 안 걸릴, 어, 확률로 좀 지내보겠다 이러면 제일 첫 번째가 장을 잘 관리를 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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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두 번째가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도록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거 말고 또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또 뭐가 있을까요?
되게 여성의 경우에는요, 이 심적인 스트레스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그거를 내가 주지 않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스스로 스트레스 저항력을 만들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음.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스트레스 저항력이라는 것이 어떻게 생기는가를 좀 이해를 해야지 되는데, 이 스트레스 저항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물이에요.
네,
아스팔트는 계란 후라이를 만들 수 있죠.
네, 네.
또 얼음도 만들어지죠. 이렇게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되는데, 바다는 어떻습니까? 별로 흔들리지도 않고, 뭐 파도는 좀 치지만 늘 바다고, 얼지도 않고 끓지도 않고, 그런 물을 내가 그냥 물통 차고 다니고 있는 게 아니고 근육에 대부분 저장을 해 놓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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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운동을 해서 저장을 해 놓을 근육을 많이 키워 놓는 거.
음,
그러니까 물그릇을 크게 만들어 놓는 거.
음, 어, 어.
이것이 이제 매우 중요하죠. 아주 중요하죠.
그러면 이제는 평상시에 이제 물을 자주 먹는 게 좋, 좋은 건가요?
네, 자주 먹는 것도 좋은데, 예, 그 전에 이 내가 간이 좀 되어 있어야 물을 빨아들일 수가 있어요.
음, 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중요하지, 계속 마셨는데 다 빠져나가면 아무 소용이 없지 않습니까?
예. <laughs> 어, 어,
그러니까 가지고 있으려면 일단 첫 번째 근육량도 중요하지만 내가 너무 싱겁게 먹는 거, 이런 것들을 좀 피해야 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매운 음식이, 어, 이 물을 그냥 말려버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자극적인 음식 이런 것들을 좀 피하시는 게 일단,
음, 음. 아, 그러면 우리 원장님은 이 정신, 그런 정신학과도 좀 공부하신 거예요?
마음이라는 걸 어떻게 보면 이제 형이하학만 하다가 형이상학을 이제 같이 좀 공부를 하게 됐는데요.
음, 음,
마음이라는 것도 보니까 실제로 우리가 막연하지 않습니까? 뭐 명상을 한다거나 뭐 무조건 뭐 내려놔라부터 시작해서 뭐 늘 웃으면 뭐 이게 뭐 스트레스가 풀어지는 막연한 거에서 실제로 이 마음이라는 것을 눈에 보이듯이 다룰 수 있는, 어, 그 이제 엔엘피라고 이제 그런 기법들이 있거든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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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어, 음, 음,
그런 기법들이 꼭 필요하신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대부분 착각을 좀 하시는 것들도 있는데, 이 마음이라는 것은 몸 안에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밖에서 찾아요. 너 내 마음을 좀 편하게 해줘.
어, 어,
어, 어. 내가 이게 버려서 마음이 편해져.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이 마음이 고스란히 내 몸 안에서 자, 안전하게, 어, 이게 편안하게 있으려면 일단 내 몸이 좋아야 됩니다.
음, 음,
그래서 건강한 몸에 건전한 정신이지, 건전한 정신에 뭐 건강한 몸이라는 거는, 어, 있을 수 없다.
음, 음,
먼저 몸을 좀 챙겨야 된다.
음,
제가 이제 이걸 굉장히 고집하는 이유는 마음이라는 것도, 어, 잘 다룰 수가 있어야 되고, 또 몸이라는 것도 잘 다룰 수 있도록, 어, 사실 제가 유방을 같이 하시는 그 교수님들, 뭐 선생님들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하는 그런 자리에 가면 약간 좀 지적도 많이 받는데요.
음, 음,
그래도, 어, 이 길을 굉장히 외롭지만 그래도 뚜벅뚜벅 계속 가는 이유는 환자분들이 계속 피드백을 저한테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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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다른 데 가서보다 여기가 훨씬 더 이제 마음이 편하다, 뭐 치료가 좀 잘 돼서 진짜 고맙다, 뭐 여기 와서 많은 부분들이 해결이 됐다, 한 번에 진료를 보니까 좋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것 때문에 사실 뭐 미련하게 계속 고집하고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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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한 분 진료를 보는데 제가 한 최소한 삼십 분 정도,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직원들한테 눈총을 굉장히 많이 받고요.
음, 예? 어, 예. 마음 편하게 해주는 의사, 의사 선생님이시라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사실은 마음 편한 유외과 제가 제일 그 주변인들에게 많이 추천하는 병원인데 치료하는 방법을 다양한 각도로 이렇게 추천을 해주셔서 저도 추천하면서도 좀 뭐 부담이 안 가요. 왜냐면 보통 의술은 인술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진짜 의술을 인술로 펼치는 그런 의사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김 원장이 초청해 주셔서 이제 같이 이렇게 미팅을 했는데, 여러모로 저도 오늘도 좀 배운 것 같고 반가, 반가웠고 감사합니다.
아, 어, 오늘 여러 내용들이 여러분들에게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또 물론 뭐 제 자랑도 많이 있었지만 여러분들에게 많은 혜택을 어, 드리기 위해서 또 이런 방송을 통해서 또 소개를 해드리는 거니까요. 여러분 이런 내용들이 어, 또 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댓글, 그리고 주변에 좀 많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